민사소송에서 피고의 주소를 알 수 없을 때 공시송달을 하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한가요? 민사소송법에 따르면 피고의 주소가 불명확하거나 주소를 알 수 없을 때 법원은 일반적인 송달 방법으로 송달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경우 공시송달을 명할 수 있으며, 이를 위해 피고의 주소를 찾기 위한 합리적 노력과 절차를 거쳐야 하고, 법원은 피고의 주소를 파악하기 위해 행정기관에 조회하거나 여러 방법으로 탐색한 후에도 주소를 확인할 수 없을 때 공시송달을 허용하며, 공시송달은 법원 게시판이나 관보, 신문 등 공적인 방법으로 송달 내용을 알리는 절차를 의미하므로 해당 요건을 충족하면 법적 효력이 인정되나 피고가 실제로 송달을 받지 못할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법원이 신중하게 요건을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